영상 찍고 있어?
응.
오, 내가 들래.
안녕하세요, 총삐씨.
안녕하세요.
여긴 어딘가요?
청계산입니다.
청계산이 아니고 총계산.
총계산이에요.
음.
왜 총계산이냐고요? 청청비하게 왔다 갔으니 총계산이지요.
자.
옥녀봉을 왔다가 이제 하산 중이지. 하하하. 시바다, 시바. 우리 시바 친구 귀엽네. 아, 일로 내려가자. 화장실 갈까, 오빠?
귀여워.
응. <laughs> 시바 친구인데. <laughs> 강아지가 안 넘겨.
응.
찍고 싶어도 안 보여. 어디 갔을까? 귀여운 시바. 우리 메이트야, 메이트.
응.
애견 메이트. 귀엽다. 나왔어, 나왔어. <laughs> 아, 저 등산 스틱에 그걸 잘 모르겠어. 우와.
왜 그래?
완전 봤다. 내려갈 땐 다른 길로 갈 거지. 아이고 소리가 나오죠. 아이고 소리.
아유.
화장실 갈 거지요?
화장실 갈 거야? 나 안 가도 돼.
나 안 간대. 나도 안 가도 돼.
그냥 가자.
<laughs> 뭔가 빨리 이 산을 벗어나고 싶나 봐. 힘들다.
여기가 새로운 길이야?
이 길로 쭉 내려가면은 원터골 입구가 나온대.
원터골?
1100m.
우리가 갔던 게 원터골이야?
윈터골 같지 않아?
윈터골, 원터골.
무릎을 조심하세요. 용차.
엄마가 맨날 바닥 좀 잘 보고 걸으라고 막 그랬는데 맨날 넘어져. 까불다가. 오빠 이거 조심해야겠다. 미끄러울 것 같아.
응.
물이. 이거 봐, 이거 조심해. 놀래라. 내려와서 찍어야겠다. 그만하겠습니다. 안녕. 종료.
응?
종료.
응.
삐.
총삐.
안녕. 껐는데? 이거.